안녕하십니까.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 두 사람이 사이가 좋지 않다는 사실은 모두가 다 알고 있죠. 거의 물과 기름과 같은 사이다, 그렇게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문 전 대통령이 운영하는 양산 평산마을 평산책방 페이스북에 평산책방 계정입니다. 문재인 자기 계정이 아니라 평산책방 계정 페이스북에 의미심장한 사진이 올라왔습니다. 제가 썸네일에 올린 사진인데 그냥 생각 없이 본다면 문재인이 고양이와 뽀뽀하는 그런 사진입니다. 그런데 의미를 좀 부여하면서 약간 지금 지금 이재명이 처한 상황을 머릿속에 생각을 하면서 이 사진을 보면 마치 이재명을 놀리는 듯한 그런 모습으로도 볼 수 있는 그런 사진입니다. 이재명은 지금 다들 아시지만 선거법 위반으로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았죠. 그리고 어제는 경기도 법인카드 유용 문제로 기소를 당했죠. 업무상 배임 혐의로 기소를 당했는데 또 내일 모레 25일에는 어쩌면 구속이 될지도 모르는 위증교사 혐의 1심 선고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은 지금 일생일대의 위기를 맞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재명이 그런 상황에 놓여 있는데 문재인 전 대통령 위로는 못해줄 망정 고양이와 뽀뽀하는 사진을 올렸으니 개딸들은 지금 아마 부글부글 끓고 있을 것 같습니다. 마침 문재인이 마치 이재명을 향해서 너 잘됐다, 내 그럴 줄 알았다, 이렇게 놀리는 듯한 그런 모습이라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 원래 사이가 좋지 않았다는 것은 웬만한 사람들 다 알고 있는 사실이죠. 문재인 전 대통령이 대통령에 당선되고 힘이 있을 때는 이재명을 철저히 무시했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여줬죠. 단적인 사례가 남북 정상회담을 위해서 평양을 방문하면서 서울시장과 강원도지사는 데려갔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당연히, 왜냐하면 휴전선에 지금 가장 많이 접경지가 가장 넓은 지역이 경기도죠. 그래서 이재명 자기도 당연히 데려갈 줄 알았는데 문재인 이재명은 쏙 빼버렸죠. 쏙 빼버리고 가니까 이재명이 열받아서 그럼 내가 단독으로 가겠다, 이래서 방북을 추진하다가 탈이 난 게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대북 불법 송금 사건, 그래서 발생한 것이죠. 이재명은 아마 이 사건 때문에라도 문재인을 절대 용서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문재인이 퇴임하고 전직 대통령으로 물러나니까 민주당의 실권을 장악하고 있던 이재명은 문재인을 전직 대통령 대우를 사실상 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런 속내를 드러내놓고 표시했던 것이 지난 총선 공천이었죠. 지난 총선 당시 친문계를 공천해서 아예 학살을 시켜버렸습니다. 심지어 문재인의 첫 비서실장이었던 임종석, 이해찬 전 대표까지 나서서 임종석은 공천을 줘야 된다고 얘기했지만 이재명은 끝까지 임종석을 잘라버렸죠.
두 사람의 관계는 과거 이재명의 부인 김혜경 씨가 관여했던 것으로 뭐 거의 사실인 것 같은데, 그 관여했던 것으로 알려진 혜경궁 김씨 트위터 사건, 그리고 이재명 캠프에서 제기했던 문재인 아들 문준용에 대한 특혜 취업 의혹, 양측은 이 두 가지 폭로를 주고받으면서 진작부터 앙숙 관계를 이어오고 있는 그런 상태죠. 두 사람이 최근 들어 잠깐 손을 잡긴 했습니다. 잠깐 손잡는 모습을 보였던 것은 문재인 일가가 검찰로부터 수사를 받기 시작하면서 동병상련을 느꼈을 그때 즈음입니다. 뭐 사실은 근데 동병상련이라기보다는 서로에게 상대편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혼자보다는 한 사람은 전직 대통령이고 한 사람은 제1야당 대표죠. 그래서 혼자보다는 두 사람이 낫다고, 검찰 수사에 각각 따로따로 대응을 하면 야권 지지자들의 힘을 결집시킬 수 없으니까 우리가 손잡고 우리 야권 전체 차원에서 검찰 수사에 대응하자, 그런 목적으로 손을 잡았던 것이죠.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재명은 측근인 김영진 의원에게 전 정권 정치탄압 대책위원장을 맡겼습니다. 맡겨서 검찰의 문재인 일가 수사에 대응하도록 그렇게 지시를 했죠. 그렇지만 김영진 위원장은 평산마을을 한번 방문한 것 외에는 뭐 이렇다 할 활동 소식이 전해지지는 않았습니다. 그 사이에도 그 두 사람이 손잡은 그 사이에도 양측 지지자들은 상대방을 비방하고 난리가 났었습니다. 두 사람이 손잡는 흉내를 낸다고 뿌리 깊은 원한이 그렇게 사그러들 리가 없었던 것입니다. 김영진도 처음부터 위원회 활동에 그렇게 관심이 있었던 것으로 보이지도 않지만, 특히 문재인의 딸 문다혜의 음주운전 사고 소식, 그리고 또 불법 숙박업소 운영, 뭐 이런 사건들이 터져나오면서 김영진 입장에서도 어떻게 활동할 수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양측이 지금 다시 원래의 관계로 돌아간 것 같고요. 이재명이 지난 15일 선거법 위반 혐의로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 엄청난 중형을 선고받았을 때도 문재인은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흔한 윤석열 정권에 대한 비판 한마디 안 했습니다. 그랬다가 개딸들과 또 민주당 내 친명 의원들로부터 엄청난 비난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러더니 오늘은 이제 고양이와 유유자적하면서 평화로운 일상 모습을 찍은 사진을 올리니까 개딸들이 또 어떻게 열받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평산책방 계정에는 대여섯 장의 사진과 함께 게시글을 올렸는데 뭐 특별한 내용은 전혀 없는 글이었습니다. 그냥 책방에 들어서는 그대를 향해 따봉을 외쳐주는 다봉이와 만복 기원을 해주는 만복이가 있다. 이렇게 다봉이와 만복이 고양이 두 마리를 소개하는 뭐 그런 글이었습니다. 문 전 대통령이 이처럼 이 대표가 직면한 현안과 거리를 두는 모습을 보이면서 민주당 강성 친명들, 그리고 이재명 지지자들 반발이 아마 상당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직은 일단 평산책방 페이스북 사진에는 아직은 이렇다 할 댓글은 보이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생각하기에 따라서 문재인이 올린 고양이와 뽀뽀하는 사진은 아마 굉장히 약 올리는 듯한 모습으로도 인식될 수 있는 그런 사진이기도 합니다. 문 전 대통령은 이미 이달 초에 11월 2일이었죠. 11월 2일 첫 장애 집회 때 김남국 전 의원으로부터 윤석열 정권을 탄생시킨 원죄에 대한 성토와 함께 책장사로 신선노름 그만하고 서울역으로 올라와서 촛불 들고 윤석열 정권 타도를 외쳐라, 이런 압박을 받은 바가 있습니다. 김남국은 당시 페이스북에 올린 글을 통해서 이 시국의 에세이 독후감 소감을 SNS에 올리다니 정말 너무 부적절하다. 이번이 처음도 아니고 정말 눈치 없고 생각 없는 페이스북 메시지는 제발 자제해 주시면 좋겠다. 뭐 이런 쓴소리를 했습니다. 그래야 경어체였지만 내용은 사실상 욕을 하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문재인의 이런 SNS는 이번이 처음이 아니죠. 검찰이 이 대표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하면서 민주당 의원들의 대규모 규탄대회가 열렸던 지난 2월 17일에도 문재인은 밭에 감자를 심는 사진을 올렸다가 이 대표 지지자들로부터 저격을 당했습니다. 당시 개딸들은 도와주지 못하겠으면 이런 날이라도 그렇게 여유로운 글을 올리지 않으면 안 되나, 이렇게 비난을 퍼붓기도 했고요. 어떨 때는 또 지금 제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이재명을 굉장히 비난하는 글, 그런 글에다가 좋아요를 누르기도 했습니다. 그런 사실이 언론에 보도되기도 했죠. 그러자 평산마을에서는 이렇게 변명을 했습니다. 아, 잘못해서 고양이가 눌렀는 모양이다. 이렇게 변명을 내놓기도 했었습니다. 문재인은 최근 들어서는 일상에 대한 소개와 서평을 제외하고는 정치 현안에 대해서는 가급적 거리를 두고 있기는 합니다. 뭐 그도 그럴 것이 자신은 지금 뇌물수수 혐의를 받고 있고 부인과 딸도 지금 온갖 의혹으로 조사 대상이 되어 있는 마당에 정치 현안에 대한 목소리를 냈다가는 전국민적인 지탄을 피할 수 없겠죠. 그런 사실을 아마 의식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렇지만 이재명의 현재 형편을 뻔히 알면서도 이런 사진을 올린 것은 개딸 입장에서는 뭐 거듭 말씀드리지만 개딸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열받을 일이 분명해 보이기는 합니다. 지난번에 감자 심는 사진을 올렸다가 욕 들어 먹었던 사실을 문재인도 분명히 기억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런 SNS 활동을 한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다분히 의도적인 행동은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들게 하는 그런 사진입니다. 개딸들은 아마 이런 생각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문재인 너도 좀 있으면 구속될 텐데 그때 가서 보자, 이렇게 하지 않을까요? 아마 커뮤니티에는 이런 글들이 올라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문재인은 그래도 대통령이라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은 지금 막판에 좌절되고 있으니까 개딸들의 입이 더 험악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재명의 사정을 모르지 않는 문재인이 무슨 생각으로 이런 사진을 올렸을까?
평소에는 자기 SNS에 계정을 올렸는데 오늘은 또 평산책방 계정에 사진을 올린 것을 보면 친명 측의 반응을 다분히 의식한 행동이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들고, 하여튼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들게 하는 그런 사진이었습니다. 이번에도 고양이들이 잘못 눌렀다 뭐 이렇게 말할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조만간 이재명이 실각하고 난 이후 전개될 친명과 친문 간 세력 대결의 전초전이 아닐까 그런 생각도 들게 하는 그런 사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